남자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하는 커트 기법이에요. 여자도 하죠. 여자도 미안해. 여자도 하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여, 이렇게 시작하는 커트들은 대체적으로 남자들이 많이 하고요. 이거는 여성들이 많이 하는 커트 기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아, 여자들도 분명히 이 커트 합니다. 왜? 시간 없을 때. 굉장히 스피드하게 커트를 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이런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사용할 때 여성 커트와 남성 커트의 차이점을 우리가 또 알아야겠죠? 여성 커트와 남성 커트의 차이점은 뭐예요? 똑같은 숏커트인데.
남자는 귀가 파이고 여자는 파이지 아,
여, 여자도 귀가 파이는 사람 많아요, 요즘에.
아 귀가 보여요. 그 남자는.
어, 남자들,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귀 보이는 사람 많아요. 차이가 뭘까요?
음.
볼륨이죠. 사이드 볼륨이죠. 모히칸, 남성 커트, 여성 커트. 귀가 파이는 거는요, 여성, 여자들도 귀가 파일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다 딱 예, 예측을 할 수 있죠. 뭐를 예측할 수 있어요? 사이드에서, 사이드에서 내가 elevation으로 나가면, elevation으로 가면 뭐가 나와요? 라운드가 나오겠죠. 라운드. 라운드가 나오면 뭐가 나와요? 볼륨이 생기죠. 배불뚝이 생기잖아요. 배불뚝이. 그쵸? 내가 여기서 버티컬을 잡았어요. 처음부터. 그럼 뭐가 나와요?
사각 남자.
얘는 배불뚝이. 배불뚝이가 제가 자꾸 얘기를 하는데 배불뚝이가 우리나라 봤더니 순 한국말이던데.
네.
어? 순 한국말 너무 좋아. 배불뚝이 할래. <laughs> 배불뚝이 할래. 나. <laughs> 왜? 그 어떤 갑자기 옛날에 유튜브에서 모르는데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요? 거기 댓글에? 강사님, 말귀도 못 알아듣는 외국말 쓰지 마시고 한국말 쓰시죠? <laughs> 말귀도 못하는 말 쓰지, 한국말 쓰지 마시고, 아니, 외국말 쓰지 마시고 영어 쓰지 마시고 한국말 쓰래. 한국말 쓰래 나. <laughs> 배불뚝이. 그때 하림이 뒤질라게 웃더라고. <laughs> 웃더라고.
배불뚝이 체인점이 있어요.
아, 네, 그런가요? 아, 그렇구나. 자, 그럼 얘는 뭐예요? 버티컬. 얘는 사각이죠. 얘는 라운드. 얘는, 얘는 홀쭉이. 아예 홀쭉이 할 거야. 홀쭉이. 얘는 사각인 거죠. 버티컬. 버티컬로 잡아요. 똑같은 전대각이에요. 그쵸? 어디가 더 무거울까요? 얘가 볼륨 살고 얘는 볼륨이 죽어요. 자, 차이는 뭘까요? 여자는요, 얘가 볼륨이 살아야지 이뻐요.
남자들은요, 얘가 볼륨이 살면 미쳐 죽어요. 그래서 뭐예요? 다운펌이에요. 오늘도 그 다운펌 왔다더라고. 어제도, 어제는 스포츠로 잘랐다가 한 삼 개월 만에 나타났어. 원장님, 저 머리 좀, 머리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뭐예요? 다 까치, 까치처럼 이렇게 다 섰어요. 이렇게. 다. 이 두상에 따라서 두상에 구십 도로 다 섰어, 머리가. <laughs> 그거 알아요? 머리 길이는 이만큼이에요. 이만큼인데 <laughs> 삼 개월 됐어. 삼 개월 됐대. 근데 머리가 이만큼이야. 근데 원장님, 저 머리 좀 해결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어제 뭐 전체적으로 다 약 발라가지고 다 다운펌 다 죽여놨어요. 그 매직기가 다 잡아놨어요. 잡아놨을 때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어, 이 손목이 막 욱신거려 죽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라는 거죠. 남자들은 뭐예요? 볼륨이 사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여자들은요? 볼륨 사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뭐예요? elevation으로 해서 옆에 사이드를 맞춰주시고요. 남자들은 대체적으로 뭐예요? 버티컬로 잡아줘요. 그 대신에 얘 또 차이점이 있어요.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얘는요, 안 뻗쳐요. 얘는요, 백발백중 무조건 뻗쳐요. 무조건 뻗쳐요. 그래서 얘를 커트를 하는 사람들은 여성 커트는 옆에서 이렇게 하는데 볼륨이 살죠. 얘는, 얘는 버티컬로 잡아서 커트를 하는데 볼륨이 안 살아 달라붙어요. 그 대신에 뻗쳐요. 그래서 얘는요, 귀를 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뻗치니까. 얘는요, 귀를 안 파도 안 뻗치니까 귀 반만 거쳐서 커트를 하셔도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얘는 귀 반만 거쳐서 버티컬 자르면요, 백 퍼센트 다 뒤집어져요. 그래서 남자들은 이렇게 잘라주고요, 여성들은 이렇게 잘라줘요. 근데 남자들도 이렇게 잘라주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요? 머리 뜨는 사람들. 뜨는 머리. 뜨는 머리 자를 때 이렇게 잘라줘요. 뜨는 머리 자를 때 이렇게 잘라주면 머리 안 떠요. 그 대신에 귀가 보이게끔 잘라줘야죠. 남자들도. 그렇죠? 어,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셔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사실 저번 시간에 잘랐던 방법하고는 동일합니다. 똑같아요. 근데 시작을 어디서부터 시작했냐에 따라 달라져요. 그리고 elevation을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 버티컬을 진행할 것인지 한번 우리 한번 나눠볼까요? 한번? 버티컬을 진행하는 사람들은 미칠걸? 머리가 다 이렇게 삐쳐서. 가끔씩 우리가 커트하다 보면 남자 커트, 아, 여자, 여성 숏커트 자르다 보면 가끔씩 머리가 이렇게 잘랐는데 반만 걸쳐서 잘랐는데 막 뒤집어지는 머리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그거 뭐, 그거 왜 그러세요? 왜 그래, 그런 현상이 생겨요? 버티컬로 잘라놔서 그래요. 버티컬로 잘라서 생긴 현상이에요. 자, 그러면 사이드에서 우리가 커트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몇 가지 한번 나눠볼까요? 어? 사이드에서 자를 수 있는 방법?
요즘 내가 밴드에다가 자료를 많이 올려. 그쵸? 아, 미쳐 죽어.
보는데도 미쳐죽어.
되게, 되게 어렵지 않아요?
어, 그거 그 분석해가지고 그림 일일이
네?
그림 일일이.
그러니까 제가 미쳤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미쳤죠. 어? 아니 근데 세상에 그렇게 분석을 해서 나온 책이 과연 있냐 이거지. 그런, 그런 내용이 있냐고. 단 하나도 없었잖아. 난 원천기술을 만드는 사람이야. 내가 먼저 발표했어. 다른 사람이 그거 해도 그건 내 거야. 내가 먼저 발표했으니까. 그쵸? 언론에 내가 먼저 내놨잖아. 막 그, 누가 뭐라고, 뭐니? 뭐라고 얘기해? 그럼 어, 나 봐라. 이거 내, 내놔, 먼저 이거 내놨잖아. 그쵸? 그래서 에스엔에스가 되게 좋은 거예요. 기록이 다 남잖아. 그쵸? 엄청 중요한 겁니다. 자, 옆에 사이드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지 우리가 한번 봅시다. 자, 어, 예전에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제 가르치면 제가 이제 선배님이세요. 근데 옆에 사이드를 정말 쉽게 자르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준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가, 어떻게 자르면 됩니까? 라고 했는데 사이드를 자를 때, 사이드 옆에 짧은 숏커트를 자를 때, 사이드를 자를 때 어떻게 자르냐면 한 번에 가서 그냥 자르래요.
음.
버티컬로. 얘가 고정이에요. 얘가 고정. 얘가 고정을 해서 고정을 해서 한쪽으로 해서 사이 한쪽으로 해서 사이드 베이스로 해서 잘라요. 그럼 어떻게 떨어져요? 어떻게 떨어져요? 어떻게 떨어져요? 옆으로 한 번에 다 잘라서 자르면
갑자기
이렇게 떨어져요. 왜 이렇게 떨어질까요? 어, 이렇게 사각으로 나는 이렇게 잘랐는데 왜 이렇게 떨어져? 왜 이렇게 떨어져요?
구레나루 부분을 이걸
아, 그, 그게 이게 맞는 얘기요. 답이. 머리는 되게 똑똑해, 진짜. 내가 볼 때는 원장님은 천재야. 근데 왜 손이 안 되냐고. 진짜 내가 볼 때는 진짜 원장님은 대답 다 해. 맞아. 사이드번. 사이드번 때문에 얘, 얘가 떨어지는 이것 때문에 사이드번 때문에 떨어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전대각처럼. 전대각 표현이 그렇게 잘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어. 왜? 사이드번이 있어서. 내가 그냥 이렇게 사각으로 빗질을 해서 잘라도 그냥 저절로 나오는 거야. 내가 굳이 안 만들어놔도 전대각이 그냥 나와. 그죠? 너무 좋죠? 이렇게 자르라는 거야. 너무 쉽네. 그리고 나서 가이드라인 딱 정리했어. 아우, 너무 쉽다. 근데 뒤집어졌어. <laughs> 뒤집어져. <laughs> 뒤집어져. 여기까지 잘랐더니 여기가 다 뒤집어져. 왜 그래요? 그러더니 설명 못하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설명 못하는 거야. 자, 또 있죠? 이런 비슷한 방법이 이렇게. 그쵸? 그래도 떨어지는 부분은 뭐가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죠. 그쵸? 얘는 직선이죠? 얘는 직선이에요. 얘는 사각이에요. 얘는 뭐가 나와요? 라운드로가 나와요. 자, 아까는 elevation을 잘랐을 때 어떻게 나왔어요? 한 번에 잘랐을 때는 사각이 나왔죠. 자, 이렇게 옆으로 사이드. 좌우로 elevation 한 거야. 좌우로 elevation 하니까 떨어졌을 때 가이드라인, 좌우 가이드라인 뭐가 나와요? 라운드가 나와요. 재밌죠? 다 연결된다니까, 모든 건. 왜 위아래만 보냐고. 위아래 elevation만 왜 보냐고. 상하, 좌우, 앞뒤 다 보셔야 된다고. 우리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커트가 힘든 거야. 어? 자, 좌우, 좌우 elevation이잖아요. 근데 얘는 뭐예요? 뭐죠? Reverse side base야. Reverse side base인데 나는 또 뭐라고 했어? 좌우 elevation이라고 적어놨어. 그쵸? 맞는 똑같은 얘기예요. 응? 어, 다음에도 용어 이렇게 정해야 되겠다. 줄까? 아, 저 요즘 자꾸 용어 때문에 미쳐 죽어요. 제가 요즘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용어 정하느라고. 자, 이런 방법이 있어요. 자, 이것만 있느냐? 아니죠. 아, 이렇게도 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죠? 근데 얘는 뭐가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얘가 이렇게 떨어지죠. 층이. 층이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구레나룻 남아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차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떨어지지. 얘는 전대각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그쵸? 이 차 가이드라인이 달라요. 다르게 떨어져요. 밑에 떨어지는 건 똑같이 떨어져요. 밑에 떨어지는 건 똑같이 떨어지는데 이 차 가이드라인이 달라요. 얘도 똑같이 뭐예요? 옆에 사이드로, 사이드 베이스라니까 뭐가 떨어져요? 여기서는 직선이 나오네. 직선. 여기서는 라운드가 나오는 거지. 사각과 라운드의 차이가 이런, 이런 차이라는 거죠. 자, 이것만 있느냐? 얘는 이제 버티컬만 했어. 그쵸? 아, 또, 또 찾아, 또 찾으면 또 왜 못 찾아? 아, 이거 지금 다 그림 다 있는 거예요. 제가 다 표현한 거예요. 그 책 제가 나눠드린 책, 아니, 안 찍어도 돼. 책에 다 표현한 거야. 아유, 알았어. <laughs> 자, 옆에 사이드 vertical, vertical에서 on base 잡아, 기준선. 그쵸? 그리고 뭐, 뭐 들어가요? Diagonal 들어가. Diagonal 들어가. 어떻게? Elevation으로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정중선, on base. On base 들어갔죠? 자연분배. 여기서는 비평이, 아, 여기서는 뒤로. 그쵸? 요거를 뭐라고 했지, 내가? 어, 얘가 빗질. 아유.
그럼 둔각빛이.
둔각 빗질은 위로 하는 거.
그러니까 둔각빛이 외곽
둔각 빗질, parting에, parting에 대한 예각 빗질이요. parting에 구십일 도에서 구십 도, 아니 팔십구 도까지. 일 도에서 팔십구 도가 예각이잖아요. 둔각은 백팔십 도가, 백팔십 도가 둔각이고.
맞아요.
아, 이거 수-, 수학 공부한다니까. 어? 자, 그렇게 해서 예각 빗질을 진행을 해요. 어? 자, 얘네들도 똑같이, 얘네들도, 아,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 뭐 예각 빗질 할 수도 있고요. 직각 빗질 할 수도 있고요. 그쵸? 아, 둔각이 저기구나. 구십일 도에서, 어, 백칠십 도. 평각, 평각이, 평각이 백팔십 도.
백칠십구 도까지.
음, 백칠십 도까지. 둔각. 둔각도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parting에 대해서 예각, 직각, 둔각이죠. 다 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그쵸? 예각은 그라데이션이 낮은 그라데이션이 나올 수 있을 것이고, 얘는 medium gradation이 나올 수 있고, 얘는 high gradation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종류가 되게 많다라는 거죠. 어떤 빗질을 하냐에 따라서. 얘도 똑같이 on base를 잡은 다음에 수평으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수평으로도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또 정중선 딱 잡아서, 어, 요거 말고, 자, 처음부터 뭐예요? 자연 빗질. 자연 빗질을 했어요. 여기서는 또 온각 빗질을 했어요. 영 도. 영 도 온, 온각 빗질을 했어요.
네.
해서 내려서 빗질을 해서 뭐예요? 손가락만 비평행 잡았어요. 뭐 이런, 이런 것도 있고. 그쵸? 처음 얘하고는 또 동떨어진 얘 처음부터 뭐예요? 예각 빗질로, 예각 빗질로 하든지 직각 빗질로 하든지 평행도 갈 수도 있고 비평행도 갈 수도 있고요. 그쵸? 그래서 내가 형태를 잡아서 라인을 다시 잡는 거죠. 여기서 뭐예요? 여기서 다시 elevation 갈 수도 있고 여기서도 elevation 갈 수도 있고요. 라운드. 아니야. 내 elevation 굳이 내가 갈 필요가 뭐 있어? 한 번에 잡을 수도 있어요, 없어요? 한 번에 잡을 수도 있어요. 잡은 상태에서 대각 빗질을 해서 한 번에 한 번에 딱 올라가서 한 번에 잡아줘요. 그러면 얘는 뭐가 나와요? 얘는 라운드가, 얘 두 개는 라운드가 나오지만 얘는 뭐가 나와요? 사각이 나온 거예요. 여기하고 똑같네. 얘는 뭐예요? 상하, 상하, 상하 elevation이지만 얘는 뭐예요? 사각이잖아요. 얘는 좌우 elevation이지만 얘는 상하 elevation이잖아요. 이런 개념을 우리가 풀어가야 된다는 거죠. 커트의 종류는 이런 여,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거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내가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근데 그거에 따라서 디자인이 완전 다르게 나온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어떻게 자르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자르고. 자, 만약에 이런 사람은 어떤, 어떤 사람한테 좋을까요? 남자들, 머리가 옆에가 막 붕 뜨는 사람들, 이런 사람한테는 어떤 사람이 좋을까요?
볼륨이 약간 살고 싶은 남자들, 응? 볼륨이 약간 살리고 싶은 남자들, 그런 사람한테 이런 사람 이런 거 좋겠죠. 그쵸? 이런 사람도 후대각이잖아요. 후대각. 옆 사람이 엄청나게 가볍게 가볍게 가고 싶다. 이 전대각은 엄청나게 무겁잖아요. 그쵸? 얘하고 얘하고 섞어놓으면 어떻게 돼? 더 가볍지. 그쵸? 더 가볍지. 얘하고 얘하고 두 개 섞어놓으면, 얘하고 얘하고 두 개 섞어놓으면 더 좋지. 그쵸? 음, 이렇게 우리가 응용을 한다는 거죠. 두 개를 갈 수도 있고 하나만 갈 수도 있고. 모든 건 다 공동점에서 조합을 이루어서 내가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머리도 똑같죠. 이런 머리는 뭐, 누가 제일 좋을까요? 여자분들한테도 좋을 수 있고 남자들한테도 좋을 수 있잖아요. 이런 머리 남자들한테 사용한다 그러면 어떤 사람한테 좋을까요? 머리가 뜨는 사람들. 머리 뜨는 사람들. 아니면 나이 드신 분들, 나이 드신 분들 머리 귀 파고 싶은 사람들. 젊은 여자한테는 좀 안 맞겠죠. 젊은 여자한테는 어디가 잘 맞아요? 얘는 젊은 여자들의 숏커트는 이런 게 잘 맞겠죠. 이 상태, 비평에서 가이드라인 잡은 상태에서 elevation 올라가는 거, 이런 게 또 잘 맞겠죠. 젊은 여자들한테는. 젊은 여자들도 숏커트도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런 사람한테는 이런, 이렇게 커트를 해주면 좋, 좋겠죠. 젊은 여자들 이렇게 커트 해봐야 돼요. 이거 다 뒤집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내가 나이 드신 분, 젊은 사람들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요. 여자, 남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요. 얼굴이 큰 사람, 나, 저, 얼굴이 작은 사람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요. 모발이 숱이 많은 사람, 모발이 적은 사람에 따라 다 달라질 수 있어요. 그걸 조절을 해서 내가 어떤 걸 선택할 건지 내가 선택을 해서 디자인을 뽑아내는 거는 가능하다는 거죠. 아셨죠? 이거 말고도.